안녕하세요, 구자형입니다. 오늘 onyxboox max2pro 리뷰 두 번째 시간, 지난 박스 개봉기에 이어 오늘은 E-ink, 즉 전자잉크를 사용하는 기기의 화면 느낌이 어떨지 그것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onyxboox max2 프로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 노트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필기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앱인데요. 과연 이 느낌이 어떨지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잠깐 이 기기의 제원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고 갈까요? 무엇보다 맥스투를 이야기하면서 화면 크기를 말하지 않을 수 없죠. 십삼 점 삼 인치. 현재까지 전자잉크를 사용해서 나온 단말기로는 가장 큰 사이즈로 알고 있습니다. 해상도 천육백오십 곱하기 이천이백. 어, 무엇보다 음, 백라이트가 없습니다. 어, 광원이 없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게 약간 좀, 음, 특이한 느낌을 줘요. 좋게 이야기하자면 종이에 인쇄를 한 것 같은 느낌이지만 다르게 얘기하면 어둡죠. 네, 어찌됐든 이 느낌에 관련된 부분은 본 리뷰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코어 일 점 육 기가헤르츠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고요. 램 이 기가, 네, 프로는 사 기가로 조금 더 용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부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인데 역시 프로는 육십사 기가바이트입니다. 네, 스피커가 달려있고요. 마이크로폰도 있지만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소리 아주 작고요. 어, 제 생각에는 스테레오 잭을 이용해서 외부 스피커로 뽑아서 듣는다면 모를까. 아, 그냥 자체 스피커로 들으면 네, 기대할 수 없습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가 있네요. 마이크로 오 핀인데요. 음, 왜 C타입으로 안 나왔을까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서, 어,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와이파이 무선통신 가능하고요. 블루투스도 가능합니다. 키보드 연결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리튬 이온 배터리 사천백 밀리암페어입니다. 어, 배터리 용량에 관련돼서는 뭐 일테면 뭐 일주일 동안, 음, 충전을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네, 피디에프 파일을 주로 봤었을 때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개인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확실히 차이가 큽니다. 뭐 그렇다고 몇 시간 동안 쓰면 다 없어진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그리고 안드로이드 식 운영체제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장 좋은 거, 앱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약간 문제가 있지만요. 어, 그건 또 본 리뷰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어, 삼백이십오 밀리미터 곱하기 이백삼십칠 밀리미터 칠 점 오 밀리미터. 여기서 중요한 건 두께죠. 칠 점 오 밀리미터. 정말 얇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조금 힘주면 구부러뜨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어찌됐든 체감상 느낌은 아주 얇습니다. 그리고, 어, 색깔은, 어, onyx 맥스 투는, 음, 검은색 베젤인데요. 어, 프로로 나온, 그러니까 사 기가바이트 램에 육십사 기가바이트 내부 메모리를 가지고 있는 프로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싼 데 비해서 디자인상으로 저는 이 흰색 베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무게 오백오십 그램. 네, 이것도 상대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정말 가볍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기본적인 제원 말씀드렸고요. 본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재밌는 건 지금 power off라고 쓰여져 있고 톱니바퀴가 그려져 있는 이 첫 화면의 상태가 전자잉크를 사용해보지 않은 사람들로선 사실은 되게 낯선 화면이라는 거죠. 뭐냐면 이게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지 않은 상태인 겁니다. 우리가 보통 패드류를 사용하면 전원이 딱 들어와야 화면에 뭐가 보일 텐데, 이거는 리셋되기 전까지는 그 전자잉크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화면에 뭔가가 보이는 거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파워가 아래쪽에 있다고 그랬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지역인데요. 그래서 처음으로 파워를 넣으면 화면이 바뀌었죠. 그리고 처음 구동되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습니다. 뭐 금방금방 들어올 순 없겠죠. 음, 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네, 기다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화면이 언어 선택 부분인데요. 그래서 한국어를 보자면 됐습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죠. 화면 제한 시간 선택, 음, 오 분. 다음 전원 오프 제한 시간 선택 십오 분. 뭐 좋습니다. 네트워크 비활성, 이거 굳이 해야 되나? 다음으로 시간대 선택. 아, 예. 우리나라 시간이 보통, 어, 플러스 아홉 시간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날짜 십이월 삼십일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 확인 스타트. 네, 좌표 맞추기가 있군요. 화면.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calibration 끝났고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첫 번째 화면이, 어, 일종의 뭐라고 그럴까요? 뭐 구동시키면 바로 나오는 화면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user manual 피디에프 파일이 있고, 자, 그래서 음, 처음으로 느끼는 화면은 제가 생각하기엔 제가 특별히 화면 밝기를 밝게 조정하지는 않았는데요. 어, 지금 조명이요. 어, 뭐라 그럴까요? 패드류를 썼던 그간의 제 눈의 느낌으로는 조금 어둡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이 정도였나 싶은 느낌인데요. 조금 더 화면이 밝았으면 하는 느낌도 들지만, 네, 눈은 일단 편합니다. 그래서 어, 유저 매뉴얼 영어로 되어 있는 화면이지만 조금 잠깐 봐볼까요? 어, 되게 빨리 전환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화면을 보는 방법이 뭘까요? 뭐 단순하게, 네, 역시 이런 방법이 되는군요. 어, 여러 가지 onyx Max Pro에 관련된 제품 매뉴얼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겠죠? 근데 지금 제가 볼 거는 지금 현재 보고 계실 텐데 보기가 어떨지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글자는 당연히 확대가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블랙 화면처럼 암전 화면처럼 나오는 건 사실은 모든 음, 전자잉크를 쓰는 화면에서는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잉크를 싹 지웠다가 다시 뭐 인쇄한다고 얘기할 수 없지만 화면에 띄우는 그런 과정이라고 하던데요. 여하튼 글씨 크기를 크게 키우니까 되게 편하긴 합니다. 잘 보입니다. 화면에 맞추기 페이지. 그럼 원래 화면이 아마 돌아올 겁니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하튼 지금 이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어, 아이패드처럼 음, 광원이 있는 모니터 화면을 주로 보던 사람이라면 어, 이거 생각보다 어두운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 네, 그러나 눈은 정말 편합니다. 어, 종이, 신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바탕의 음, 색이 조금만 더 밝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지만, 네, 음, 아쉬울 수도 있고, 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처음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메뉴를 보면 라이브러리, 스토리지, 응용 프로그램, 설정, 노트, 탐색기 이렇게 나오죠. 노트, 노트 뭘까요? 궁금합니다. 어떨까? 어, 예, 드디어 이제 뭔가 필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어, 프로그램이겠죠? 앱이겠죠? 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것은 onyx Max Pro. 아, onyx max 투 프로. 이거 지워야 되는데, 지우는 거는 뭐 여기 있겠죠? 지우는 거. 음, 이놈일 것 같습니다. 지운다. 지워. 안 지워지는데. 아, 예. 펜을 이용하면 이쪽에 버튼이 있죠. 버튼 누르고, 아, 예, 그렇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겠고, 어, 뭐 가능하죠. 뒤로 누르면, 네, 역시 음, 지우고 onyxboox max2pro. 네, 이 제가 필기감을 어, 보여드리려고 음, 지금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그림. 어, 상당히 필기감이 좋습니다. 이 메모 앱에 대해서 뭐 더 여러 가지의 기능도 있겠죠. 뭐 선도 여러 가지 두꺼운 거, 얇은 거 조정할 수 있는 거가 있을 테고, 이렇게요. 그죠? 네. 어, 필기감 아주 좋아요. 뭔가 이렇게 그 인터벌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음, 메모 앱에 관련해서 들여다봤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전자책으로서의 기능은 어떠한가 궁금하시죠? 그건 다음 시간에. 감사합니다. 구자형이었습니다.